자, 오늘은 절대등급 22페이지 5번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이거는 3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 정리에 관한 문제인데, 일단 문제를 보면 fx를 x-1의 제곱 x 플러스 2로 나눴을 때 몫이 q1x고 나머지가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fx를 이걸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가 이렇게 될 때 최종적으로 구하는 건 fx를 x 빼기 1의 제곱 x 플러스 1로 나누었을 때 몫과 나머지를 이렇게 잡고 얘를 rx라고 했을 때 r2를 구하는 게 최종적인 문제입니다. 그러면 여기서 이걸 풀 때 지금 3차식으로 나누어진 나머지 정리인데 3차식으로 안 나누고 2차식으로 나눴다고 가정을 했을 때, 그러면 이 부분이 나머지가 될 수가 없으니까 이 부분을 다시 우리가 나누는 수인 x-1의 제곱으로 나눴다고 하면 몫은 반드시 a가 될 거고 나머지가 존재하게 되는데, 이 나머지의 존재를 여기에서 찾아야 되는데, 여기에서도 마찬가지 3차식으로 나눴지만 이걸 2차로 나눈다고 하면 여전히 얘가 나머지가 될 수 없기 때문에 x-1의 제곱으로 다시 나눠주면 몫이 2가 될 거고 나머지가 존재하게 될 건데, 이 부분과 이 부분이 같게 나와야 되니까 여기서 나오는 게 이게 될 거고, 그럼 나머지 부분이 될 게 요렇게 나오게 됩니다. 그러면 얘가 지금 x-1의 제곱으로 나눴을 때 몫이 이렇게 될 거고 나머지가 11x-5가 나오니까 fx는 반드시 x-1의 제곱으로 나누면 나머지는 11x-5가 나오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간 나머지도 11x-5가 될 거고, 정리를 해주면 요렇게 되는데, 지금 여기서 a만 구할 수가 있으면 지금 현재 이 부분과 이 부분이 같기 때문에 rx를 구할 수 있는데, 지금 여기에서 지금 알 수 없는 정보는 q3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0이 되게 하려면 x-1에 관한 정보가 필요한데, 그건 두 번째 식에서 f-1일 때, 그럼 이 부분은 통으로 날아가 버리고 얘 7 마이너스 20, 9 이렇게 되면서 마이너스 4가 된다. 그래서 여기에서도 여전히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여기가 4가 될 거고 이 부분은 0으로 들어가고 여기가 a가 될 거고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1 하면 마이너스 16 이렇게 될 건데 이 값이 마이너스 4가 될 거고 그럼 a는 3이 나오기 때문에 이 집 나머지에 대해서 얘가 rx가 되니까 이제 우리가 최종적으로 구하는 R2는 2를 그냥 대입해버리면 5가 되면서 답은 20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